자, 여러분 오늘 마감 후 투자 코칭 시간에 여러분들이 아주 중요한 내용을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간 집중하신다라고 하면은 오늘 여러분들 텐베거 포트폴리오도 가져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에 대해서 통찰력을 갖고 본질을 꿰뚫으셔야 되는데 자꾸 뉴스 하나하나에 흔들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분들을 제가 꽉 잡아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안전매트 꽉 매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트럼프 관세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거 우선순위 아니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슨 근거로 당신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예, 무슨 근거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맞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 자, 본질을 꿰뚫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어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소나기다. 딱 이걸로 모든 게 해결이 돼요. 소나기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모든 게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죠. 소나기다. 단기적이다라는 거예요. 이 소나기 잠깐만 피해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 어마어마한 이슈와 어제 그 장의 공포 그 가운데 나와서 2시 20분부터 2시 40분 사이에 여러분 이거 소나기에 불과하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금방 지나갑니다. 우리 시장 최근에 좋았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조정의 핑계, 조정의 빌미로 만든 거고 그리고 2보 전진을 위해서 1보 후퇴하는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관세 부분은 트럼프가 마음이 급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무언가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임기가 4년밖에 안 돼요. 과거에는 4년하고 4년 더 할 줄 알았기 때문에 8년의 계획을 가지고 했던 트럼프지만 지금은 빠르게 끝내야 된다. 여러분 4년의 임기라고 해서 4년 차에 정책을 펼칠 수 있습니까? 4년 차는 다음 대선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2년 차까지 대부분을 다 하고 3년 차에는 그 다음에 정책들을 마무리 단계로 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2년 안에 모든 걸 하려니까 트럼프가 마음이 급한 게 아닌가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 트럼프 관련해가지고 이 피해주 빠르게 빠르게 제가 차익 실현해야 됩니다. 1월 달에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급등한 종목들 차익 실현하세요. 급등한 종목들 차익 실현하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트럼프가 지금 2년 안에 무언가를 하려면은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야 된다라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이런 겁니다. 1기 때는 어떻게 했어요? 중국을 딱 겨냥해 놓고 중국에 대해서 압박을 해요. 압박을 하면서 이제 너무 중국만 하면 그러니까 주변도 같이 건드립니다. 이렇게 진행을 했었어요. 관세에 대해서. 그런데 이번엔 어떻게 진행을 합니까? 주변국들에 먼저 관세 얘기를 해놓고 나서 콜롬비아 어떻게 했어요? 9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이번에 캐나다, 멕시코 어떻게 됐어요? 제가 출연한 2시 정도에 분명히 그게 문제가 됐어야 되는데 이미 해결이 됐어요. 24시간 유예를 한대요. 장 열리기 전에 이미 유예를 한다고 나왔잖아요, 여러분. 해결이 미리미리 다 되고 있죠. 파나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러분 파나마는 신경 안 쓰실 수도 있는데 파나마 이 해운 쪽이 워낙 뭐 파나마 쪽으로 통하다 보니까 중국의 영향력 줄여라. 오케이. 다 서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가 관세로 해서 무언가 이득을 얻겠다가 아니라 이 부분을 통해서 협상을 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협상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EU가 됐던 어디가 됐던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 그럼 우리나라는 우선순위가 아닌가요? <laughs> 네, 우선순위 아닙니다. 미국의 대미 무역 흑자국 중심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럼 멕시코가 1위고 그다음에 중국이고 그다음 캐나다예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독일, 일본, 베트남, 한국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순서가. 그런데 앞에 3국은 굉장히 그래프가 위쪽에 있고 그 뒤에 4위부터는 아래쪽에 있어요, 이렇게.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중요한 나라들 먼저 해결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EU 얘기 나오는 거는 4위에 독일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미국 우선주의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피해주만 빠르게 정리하면 돼요. 트럼프에 관련된 매매는 피해볼 것 같다 싶으면 단기적으로 올라왔을 때 정리하고 피해 안 보는 쪽으로 순환을 하시면 된다. 오히려 우리가 도움이 될 만한 섹터들 있죠. 모두가 바로 머릿속에 떠올리는 섹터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조선, 방산, 뭐 AI, 뭐 HBM과 AI 소프트웨어 이런 부분 다 생각나시죠? 별로 신경 안 쓸 것 같은 섹터도 있죠. 이런 엔터나 뭐 음식료나 이런 쪽, 여행이나 이런 쪽은 별로 신경 안 쓸 것 같죠? 이런 쪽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되는 거예요. 불안하면은 아예 신경 안 쓰는 쪽. 그리고 나는 이런 쪽에 편승하고 싶다. 수혜를 받는 쪽. 간단하잖아요. 여기에 또 로봇이나 이런 쪽이 의료 AI 오늘 나왔던 이런 섹터들이 다 편승하고 있는 거고. 양자 컴퓨터는 제가 아직까지는 말씀드리기가 그렇습니다. 손에 잡히지 않은 거죠. 작년까지 유리기판이 그랬다라고 하면 올해 같은 경우는 유리기판이 그래 한 2년 정도 있으면 손에 잡힐 것 같은데 라고 생각 드는 것처럼 양자 컴퓨터도 조금 더 있어야지 손에 잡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시기상조가 아닌가 싶은데 대신 주가는 미리미리 움직이는 거죠. 항상 생각하는 이 틀이 이렇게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처음에 얘기가 나와요. 여러분 4차 산업혁명이라는 이 얘기가 나오면서 처음으로 주가가 이렇게 널뛰기해서 테마라고 불린 게 2016년입니다. 2016년이에요. 인공지능 이 AI랑 뭐 OLED랑 뭐 그 당시에 뭐 5G, 6G 이런 얘기 나오고 이런 드론이 나오고 위성이 나오고 했던 게 2016년이란 말이에요. 그때는 테마였습니다. 근데 5년이 지나고 이제는 거의 10년 가까이 지났더니 어떻게 됩니까? 다 산업화가 되어가고 있어요. 인공지능 우리가 지금 챗 GTP부터 시작해서 뭐 딥시크까지 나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업체에서 나오고 있죠.
이런 겁니다. 드론 전쟁에 활용되기 시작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무인 택배도 나온다고 하고 자율주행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는 레벨 3 정도에 머물고 있지만 계속 올라가고 있는 단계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점점 산업화가 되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테마지만 뒤에 산업화가 될 때가 진짜 주가 상승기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테마랑 산업화랑 이 부분만 구분을 해서 테마일 때는 단기적인 트레이딩, 산업화가 되면은 꾸준히 들고 가면서 사고팔고로 계속해도 되는 이런 산업화 전략 혹은 그냥 홀딩해가지고 상승하는 걸 기다리는 전략 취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 트렌드를 따라가면 늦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트렌드를 따라가면 늦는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여러분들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시면 알겠지만 1월 첫 거래일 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러분들이 따라갈 수 있었나요? 급등해서 그냥 상한가 바로 직행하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산 다음에는 다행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많이 안 밀려서 그러지 대부분은 그렇게 이슈가 나온 다음에 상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가 매수하는 순간이 고점. 그리고 나서 단기적으로 20%에서 뭐 40%가 급락이 나오죠. 이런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따라가면 안 된다라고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미리미리 사야 된다. 그래서 제가 12월 하순 정도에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3일 동안 연속으로 나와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제가 이 마감 후 투자 코칭 시간에서는 제가 먼저 뭐 그 이렌시스를 <laughs> 말씀을 드렸고 다음 날 오후 2시 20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말씀드렸고 목요일 날 나와가지고 제가 SPG를 말씀드렸고 3일 연속 여러분 로봇 보셔야 됩니다. 작년에 너무나도 안 좋아서 아무도 안 본다라고 하셨는데 이제는 보셔야 됩니다. 제가 먼저 보기 시작할 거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콜옵션은 이미 예정된 사항이다. 삼성에서 삼성 로보틱스 같은 이런 이름을 이미 특허를 다 내고 가져오기로 했다. 여러분 이미 알고 계셔야 된다. 그리고 CES 관련해서 또 로봇 쪽으로 해서 dive in이라고 말씀드렸죠. AI가 로봇으로 뛰어드는 시대가 옵니다. 그럼 로봇 쪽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무조건 가져야 됩니다. 미리미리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런 거예요. 트렌드를 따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해요? 따라가지 말랬으니까 안 삽니다. 이게 아니라 그 다음에는 한번 급등한 다음에 어떻게 된다? 휴식이 나온다. 그럼 휴식 구간에 이렇게 딥시크랑 이제 관세 때문에 까먹고 있는 게 아니라 트렌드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다가 순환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포착을 하셔야 돼요. 오늘 포트폴리오가 이런 섹터들을 정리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오늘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들 통찰력을 가지고 본질을 꿰뚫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함께 하시면 돼요, 오늘. 자, 그래서 트렌드를 잊지 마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함께 보자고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이슈 섹터에서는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핵심이에요. 올해는 로봇의 해입니다. 로봇의 해입니다. 1월 내내 얘기해놓고 나서 이번 연휴부터 해가지고 로봇주 얘기하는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도 없어요. 로봇주 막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 그렇죠? 작년에 어땠어요? 급락 나온 다음에 회복 자체가 안 돼요. 하반기에도 계속 이렇게 횡보만 하고 있고 15만 원도 회복을 못하는 이런 모습. 오히려 12만 5천 원 아래쪽을 자꾸 내주려고 하는 이런 모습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누가 관심을 갖습니까? 이 구간에서. 누가 관심을 갖습니까? 저도 별로 관심이 안 가요. 왜? 싸다라고는 말씀을 드렸지만 당장은 안 움직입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전후, 당선 전후에도, 미국 대선 전후에도 로봇주 지금은 아닙니다. 좀 기다려야 됩니다. 싸게 밀릴 때 12만 5천 원 아래에서 밀릴 때 그냥 천천히 모아가고 좀 오래 걸린다 생각해도 싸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괜찮은데 당장 그렇게 크게 가기는 어렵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12월 18일 전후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연말이 다가오는데 여러분들 분명히 연말에 배당락 이 때려맞기 싫고 하신 분들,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런 분들 로봇주 이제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라고 설명드린 좀 전의 내용 그대로죠. 13만 원대에서 너무 좋은 구간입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뭐 삼성에서 콜옵션 발동이나 이런 거 다 미리미리 말씀드렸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거 여러분들 2만 5천 원 단위로 저항을 올리면서 보세요. 20만 원 돌파하고 22만 5천 원, 25만 원, 27만 5천 원, 30만 원 이렇게 2만 5천 원 단위로 올리면서 보세요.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163.7% 오늘까지도 이렇게 좋은 모습 보이고 있다. 끝났습니까? 안 끝났습니다. 중간에 쉬는 구간은 나올 거예요. 그런데 올해 정말로 여러분들이 계속 보셔야 되는 게 이 로봇 섹터입니다. 라고 이미 작년 12월 17일, 18일, 19일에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린 겁니다. 저희 교육방 오시면 이런 내용까지 다 올려드리니까 교육방 다들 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도 여러분들 알아가시고 제가 이런 내용을 직접 다 읽어드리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큰 틀에서 설명드리고 세부적인 내용은 교육방에서 올려드린다. 함께 하시면 되겠죠. 혹은 제가 다음 주에 나서 또 부연 설명해드리니까 매주 이 시간에 함께 하시면 되겠죠. 자, 이런 부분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한화오션은 어때요? 한화오션이 여러분들이 트럼프 당선된 날, 예? 다음 날이었죠, 정확하게는. 이제 축하 이제 인사 받으면서 한국 조선업 하면서 따봉을 외쳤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급등 흐름이 나왔죠. 여러분 이거 못 따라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다행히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움직이긴 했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굳이 여기서 이 급등락을 맞이하면서 불안감을 가져갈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기다리는 게 낫다. 잊지 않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잊지 않고 있다가 거의 한 달이 지난 12월 2일 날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말로 없는 첫 방송이었죠. 이때 여러분들 너무 좋은 구간인데 여러분들 35,000원 이탈하니까 이거 손절해야 됩니다. 이 소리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아니라고 했습니다. 트렌드는 이미 조선업 쪽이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미국의 필리조선소도 인수하고 MRO 사업 이미 수주를 따냈고 할 수 있는 걸 다 해놨어요. 거기다 LNG선, 트럼프가 유가를 안정화시키겠다고 하는데 유가 안정화시키는 방법이 뭐예요? 미국의 셰일가스를 수출을 해서 가스를 많이 수출해서 유가를 낮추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가스관으로 갈 거예요? 아니죠. 그럼 LNG선으로 운반해야 된다. 당연히 한국 조선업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군함을 위해서도 필요하고 군사 쪽에 관련된 걸 중국에 수주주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한국 조선업 필요한 겁니다. LNG 쪽에 당연히 필요한 겁니다. 친환경 쪽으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다 해당되는 거예요. 이걸 미리미리 준비해 놓은 게 한화오션이다. 대우조선해양을 한화그룹에서 인수했고 엔진 파트 필요하니까 HSD 엔진 인수해서 한화 엔진으로 바꿔놨고 육해공 방산까지도 다 해놨다. 그럼 방산까지도 넘어가는 기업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교육 내용 다 올려드리고 벌써 86.14%. 저는 이 종목이 세 자릿수는 당연히 갈 거라고 봐요. 세 자리 수익률은. 그리고 앞에가 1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즉 100%가 아니라 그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요. 중간에 당연히 파동은 있겠지만 말이죠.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실천하고 있죠, 제가. 11월 초에 나온 얘기를 12월 초에 여러분 잊지 말고 지금입니다. 싼 구간에서 사야 됩니다라고 알려드리는 거. 이렇게 실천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잠깐 잊고 있었다. 아, 내가 그때 매도했지. 지금 가격이 얼마지 하고 보시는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 종목들이 바로 기회가 되는 종목입니다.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 다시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SOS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바닥권에서 아무도 안 보고 있을 때 제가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 여러분 이제 시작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뭘 하겠습니까? 자율주행할 거 아니에요. 규제 이거 철폐하겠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봐야죠. 어떻게 했습니까? 160% 이상의 어마어마한 상승 보이고 제가 이때도 교육방에 여러분 이제는 저는 이 종목을 이제 한번 놔줘도 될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잘 안 밀렸었죠? 잘 안 밀렸었죠? 그런데 밀리면 또 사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동안 거의 한 달을 안 밀렸었습니다, 이 종목이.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안 밀리면은 감사한 겁니다, 다행입니다 정도로 생각해야지 에이 안 밀렸네, 다른 종목도 안 밀리겠지라고 생각하시면 다른 종목들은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서 최소 20, 30%에서 40%대까지도 밀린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이따가 이 부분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HD 현대일렉트릭. 자, 우리나라는 AI 쪽 올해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넘어갑니다라고 다들 얘기하고 했는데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좀 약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현대일렉트릭 이런 전력 쪽으로 간다. HBM을 당연히 하고 HBM 필요하면은 전력이 필요하고 그리고 on-device AI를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저전력을 봐야 된다. 이 순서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0월 달부터 HD 현대일렉트릭 대장이니까 먼저 보세요라고 말씀드렸고 48.7%. 그리고 나서 뭐예요? 여러분들 바닥권에 있는 종목 12월엔 이 종목 봐야 됩니다. 왜 안 움직이죠? 원래 그래요. HD 현대일렉트릭 이만큼 올라가고 한두 달 뒤에 후발주로 움직이는 게 LX 일렉트릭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15만 원 회복되고 있네요. 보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어떻게 돼요? 62%. 이해가 되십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오픈AI랑도 계약했다 얘기 나오죠. 이렇게 가는 겁니다. BHI 원전 보셔야죠. 우리나라 석유 한 방울 안 나는, 물론 뭐 대한고래니 뭐 마기상어니 잘 되면 좋겠는데요. 2000조의 효과가 있다라고 하죠. 잘 되면 좋겠는데 그거 외에도 휴머노이드 로봇이나 이런 쪽에 어마어마한 전력이 들어요. 그러니까 AI 센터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전력량이 어마어마하다. 원전 필요하다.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원전을 만드는 나라 대한민국. 이 원전을 기술을 자꾸 없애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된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거는 필요한 기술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호시탐탐 탐내잖아요. 어떻게 됩니까? BHI 잊지 않고 쉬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잊지 않고 여러분들이 보셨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 80% 멋진 상승. 원전 올해 계속 보셔야 됩니다. 자, 제주반도체, 저전력 반도체 보셔야 됩니다라고 했죠. 말로 홈런에서 지난달 말에 연말에 여러분들 선물입니다 말씀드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바로 지금 벌써 70%. 한 달밖에 안 지났습니다, <laughs> 여러분. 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샘 올트먼 방한을 한다? 이 부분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잊지 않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떤 종목? 이스소프트 같은 경우 바닥권에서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10월 말일 날 제가 말씀드렸죠. 10월 31일 날 정확하게, 30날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어땠습니까? 100%는 뭐 기본이고 대응 전략 다 올려드리니까 그건 교육방 오시고요. 126.43% 이렇게 올라오죠. 그리고 나서 쉬는 구간 나오면 이런 구간에서 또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항상 쉴 때 포착해서 보는 거다. 이런 거예요. 보시면은 내려오면은 요 구간에서 본다라는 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쉴 때 포착해야 된다. 잊으면 안 된다. 잊으면 안 된다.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들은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루닛은 조금 전에도 제가 설명드렸으니까 간단하게 볼게요. 이 종목 어떻게 했다? 미리미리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설명드리고 싸게 음봉 나올 때마다 보세요. 그리고 4만 원 회복하면 속도가 빨라질 겁니다. 4만 원 회복한 다음에 보시는 분들, 나는 빠른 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성격 급하신 분들 4만 원 회복하고 보세요라고 말씀드려서 12월 4일 날 다시 한번 말씀드렸어요. 제가 두 번이나 소개해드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그냥 날아가죠. 날아가죠. 8만 원 저항 돌파 시도하는데 거래대금 마음에 안 든다. 정확하게 올려드리죠. 마음에 안 드니까 어떻게 돼요? 이 구간에서 마음에 안 드니까 거래대금이 없으니까 정리를 하는 게 맞다. 정리하는 게 맞다. 그리고 나서 6만 원 구간을 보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그럼 6만 원 구간에서 다시 사면 되는 거예요.
잊고 있지 말고 이 부분을 잘 관심 종목에 넣어놨다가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제 교육방에 와서 체크하시면 돼요. 제가 그 구간을 알려드리니까. 교육방 참여하는 방법 여러분들 확인하신 다음에 오늘의 포트폴리오 뜸들이지 않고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